안녕하십니까. 우인사주명리 우인 김재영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남자운이 없는 그 세 분의 그 여자분에 대해서 우리가 사주를 한번 풀어봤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배우자운이 없는 혹은 남자운이 없는 여자의 유형은 어떤 그 유형인가, 이걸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배우자운 혹은 또 남자운이 없는 그 여자의 사주는 어떤 사주인가, 그것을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지와 일지에 진술충이 있는 사주가 그 배우자운이 없습니다. 이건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 시지와 일지가 진술충이 되어 있는 사주는 배우자운이 없습니다. 그 자평진전의 어떤 논리하고 그 동떨어져서 그 쓴 글이 있습니다. 진술충파 상배고독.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진술충 또는 파, 상배고독, 배우자를 우리가 상처한다 하죠. 이제 우리가 그 상가집 할 때 이 상자 쓰는데, 배우자를 그 상처하고 그 다음에 홀로 외롭게 지낸다. 이 정도로 이 시지와 일지 사이에 진술충이 있는 사주는 남자나 여자나 그 배우자를 극합니다. 그래서 배우자하고 이별 아니면은 사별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그 신빙성이 있습니다. 거의 100%에 가깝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지와 시지에 이렇게 진술충을 깔고 있는 분들은 배우자운이 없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차차하고 나서라도 아무리 자기가 잘 나가든 뭐 하든 건 상관없습니다. 이런 그 시지와 일지에 진술충을 깔고 있는 분들은 배우자하고의 이별수를 겪을 수밖에 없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것을 피하려고 그러면은 주말 부부라든지 아니면 부부가 자주 안 만나는 그런 어떤 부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좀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기러기 아빠라든지 해외에 오랫동안 출장 가서 이렇게 지낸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이러한 폐해를 넘어설 수 있는데, 두 사람이 같이 붙어 지내면은 반드시 이별수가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무리 젊었을 때 인권 부부라고 해도 진술충을 깔고 있는 사람은 나이 들어서라도 꼭 헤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나 아니면 배우자나 이렇게 진술충을 깔고 있는 분들은 배우자하고의 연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거는 남자나 여자나 공이 같습니다. 남자 사주도 이렇게 진술충을 깔고 있는 남자는 배우자하고의 어떤 이별수를 겪을 수밖에 없는 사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일 어떻게 보면 배우자 연이 없는 것 중에서 제일 센 거고요. 두 번째는 여자 사주에 식신하고 상관이 많은 사주, 이런 경우도 배우자 운이 없습니다. 만일에 병화, 오화, 여기 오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신, 상관, 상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사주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식신상관운이 천간에 많거나 아니면 지지에 식신상관운이 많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배우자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식신 혹은 상관이 관이나 살을 치니까, 우리가 오행의 상생상극 중에서 우리가 식신은 관을 치죠. 식신은 관을. 여기가 식신이면은 여기가 재지요. 여기가 관이고 여기가 인입니다. 그러면 식신은 재는 생애지만 관은 극을 하지요. 그래서 관은 누굽니까? 관은 여자한테 그 남자죠. 관이나 살을 치기 때문에 식신이 많은 사주는 어쩔 수 없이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제 돈은 벌지만 내 배우자는 내가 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신상관운이 많은 여자 혹은 그 관이 있는데 여기 식신이 있고 상관이 있어가지고 식신이 관을 치는 경우가 있죠. 아니면 살을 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득자별부라고 그러죠. 우리가 자식, 그러니까 여자한테 식신하고 상관은 자식이 되는 건데, 이 자식 낳고 관을 친다, 득자별부다, 자식 낳고 그 배우자랑 이별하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신상관운이 많은 여자들이 그 배우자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또 여자가 식상운으로 흐르면 남자가 맥을 못 춥니다. 왜냐하면 식상운 자체가 그 관을 치기 때문에 남자가 잘 나가는 사업도 뭐 시들시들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무관사주, 여자한테 관은 남자인데 무관사주나 뭐 살이 없는 경우에도 배우자 연이 약한데, 단순히 무관사주만 가지고 배우자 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 말이 안 되고요. 왜냐하면은 운에서라도 관이 들어오면은 충분히 다 결혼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관사주이면서 식신하고 상관이 많은 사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남자운, 그 배우자운이 없습니다. 또한 무관사주면서 배우자 궁이 충이 나는 사주가 있죠. 우리가 일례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좌우충이 되는 거죠. 배우자 궁이 충이 나는 거죠. 좌우충, 묘유충, 진술충, 충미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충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충미충도 해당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충이 나는 거, 배우자 궁이 서로가 충이 나는 경우도 배우자 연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충이 나면서 무관사주 이럴 경우에 특히나 배우자 연이 없고 이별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축토가 있으면은 뭐가 되죠? 축오 원진살이 되죠. 원진살이라는 건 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은 왼수같다고 하는 게 원진살인데, 이런 원진살이 있는 경우도 그 배우자하고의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진살 하면 여러분들 잘 알지 않습니까? 보면은 자미 원진, 축오 원진, 그 다음에 묘신 원진, 그 다음에 사술 원진, 진해 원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서로 맞지 않는 부분들, 부부궁에 이런 식으로 원진살이 있을 경우에 부부가 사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원진살에다가 식상이 많거나 원진살에다가 무관사주일 경우나 이럴 경우에는 거의 배우자하고의 이별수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관살 혼잡, 그 다음에 중간사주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갑일간이 신금만 있으면 되는데 경금까지 있는 경우가 있죠. 갑일간이 신금, 정관만 있으면 좋죠. 근데 여기 관이 있는데 살까지 있는 거죠. 내 남편, 이건 외간 남자가 되죠. 그래서 한 남자하고 해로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관살이 있는 여자분들. 그래서 관살 혼잡 여자를 옛날에는 중매할 때 상당히 좀 꺼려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은 여기 보면은 또 이런 식으로 중관이 되는 경우도 있죠. 중관. 관이 두 개 있는 거죠. 중관이 되는 사주도 남편이 둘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일부 종사하기가 쉽지 않다. 사주에서 운이 어떻게 들어올 때 보면은 한 남편 보내고 또 다른 남자하고 산다 이런 경우도 많이 있고, 아니면 내 남편 놔두고 또 다른 남자랑 뭐 사이좋게 지낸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일 그 배우자궁이 문제가 있는 사주가 시지하고 일재 진술충이 있는 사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식신상관운이 많은 사주가 제일 좀 이별수가 제일 많고, 배우자에게 충이 나는 사주나 원진살이 있는 사주는 일단 배우자하고의 어떤 그 트러블이 잦습니다. 트러블이 잦다 보면 뭐 이혼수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즘은 사실 옛날하고 달라서 이혼이 크게 뭐 흠이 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하고 맞지 않으면은 뭐 헤어져서 다른 사람하고 사는 것도 좋죠. 그렇지만 일단 배우자 운을 본다고 칠 때는 이런 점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사주에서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분이 뭐 자기가 직업적으로 아니면 돈을 많이 벌거나 잘 나가더라도 배우자 운이 약한 이런 사주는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돈 버는 거하고 내가 잘 나가는 거하고 내 배우자 운하고 또 별개니까요.
돈이 아무리 많든 재벌도 이혼수가 있으면 이혼해야 되는 거고요. 돈이 없더라도 부부간에 어떤 이런 그 이혼 이별수가 없으면 둘이서 그냥 알콩달콩 잘 사는 거고요. 사주라는 게 반드시 모든 게 좋아야 되고 모든 게 나쁜 부분이 없습니다. 좋은 부분이 있으면 나쁜 부분이 있고, 사주는 그래서 들어온 운대로 사주 생긴 대로 그대로 해석해야 그 사람의 어떤 일생에 대해서 정확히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배우자 운이 약한 여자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여자운이 약한 남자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